왜 그랬어?
오이. 오이.
우이! 우이!
오이!
우이! 우이! 빡!
오이.
오이!
까프킥!
어이구, 저 색깔의 그 의사는 중요하고.
으차. 쭉. 까프킥!
공수 존나 걸렸는데.
땡땡땡.
땡땡땡.
안 되지.
땡땡땡땡땡땡. 땡땡땡.
아, 사발 옷이 없음.
어이, 뭐야, 왜 보여?
당신 좆됐어요.
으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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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
야!
위!
와씨.
이로 요쪽 양이 더 빠르지 않을까?
까프킥!
어, 박태준이 베꼈네.
아니?
씨발, 역시 그럴 줄 알았다, 박태준.
역시 모든 베끼는 새끼.
오이!
야, 뭐 줄 줄 아나?
이걸 모른다 것 같은데.
빠빠빡!
저 와르도 안 보여.
딱.
아우 진짜.
너가 죽어!
아우 진짜 저거
개신기지?
너도 죽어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
아.
이거 왜 이렇게 세?
오이, 들어와!
이거 뭐지? 야타프 궁 맞은 상태에서 분열장 쓸 수도 있겠다.
씨발년, 씨발년아.
예이 씨발.
어이구.
어우 이 새끼가.
씨발년 그냥.
굿. 깡.
어우 저긴 진짜 저, 저긴 진짜 지저분하게
빡. <laughs>
씨발.
노는 거 봐 씨발.
빡. 굿. 깡. 굿.
굿.
빡.
아니 씨발.
빡. 으아. 슛.
야.
슛. 빡.
예? 아니 씨발.
아니 씨발.
<laughs> 그만둬.
<laughs> 씨발 저건 뭐야?
그만둬.
아!
아깝다.
그만둬. <laughs> 그만둬. <laughs> 얘 궁 없잖아.
어, 미친 새끼 졸라 아프네. 으.
어이구.
<laughs>
일단 그냥 걸어가. 그리고 배치기를 해.
와. <laughs> 넘넘 넘넘.
우와.
사라졌어. 아무것도 누르지 못하고.
빡. 파이어. 네. 오, 나 안 죽어. 난 죽지 않아. 네. 안 먹어 밥. 우와. 체력 대진 나를 빠박. <laughs>
일로.
맛도 안 돼.
안돼, 밥이 느려.
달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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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안 들었어. 뚜시, 뚜시, 뚜시.
뭐야? 출혈 있어?
빠바바바바.
이런 씨.
저거. 아.
아니 역수 역수 존나 맛있게 끓네 진짜.
갈게.
오반? 이거 안 되냐? 나이스.
아, 드디어 뺐구나.
까비. 따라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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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단.
무상해제.
어이쿠. 어이쿠.
자.
이게 안 봐?
렉 걸렸어. 엄청 어,
카.
오이?
<laughs> 이런.
가운데 늦었다.
아니 근데 데미지는 지리긴 한데.
걔네가 <laughs> 뭐야 이 미친 새끼는.
치명타는 없어.
오! 오! 오!
와, 씨발.
씨발 저게 다?
뭐야?
아, 형님, 형님. 아, 형님. 라고 할 줄 알았냐?
때리, 때린 사람 없죠? <laughs>
<laughs> 먹은 힐량이라니.
계속 꼬라 이 녀석.
이 녀석 각오해라.
츠바메 가에시.
안 먹어! 나는 덧구다.
엄마.
아, 여기 안 가네.
어.
으아!
어이, 좀 죽어라.
있냐?
어머니!
오버 구감이.
오호, 프로즈마 아크 좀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드디어 나왔슈요.
야!
발사!
선생님, 히나타예요. 뭐니?
넌 가라 그냥.
아, 도불, 도불, 도불. 아니, 왜 내 건 안 날라가? 아이, 씨발, 씨.
<laughs> 더 못
<laughs>
아니야? 설마?
넘어가지.
어우, 씨발년들 다 나한테 지랄이야. 어휴, 씨발.
어이, 저기 안 죽냐? 그래, 죽어야지.
그냥 다 뒤져, 이 개 씨발년들아. 그냥 다 죽어!
울어!
가라 춘배야!
아,
아,
뭐?
무역까지 갔네. 어휴.
엄마!
오! 오!
일 점 일 점!
엄마!
오!
헤이!
나이스!
으이!
아! 으아! 나이스!
나이스.
오이. 공은 빠졌다.
여기 아니? 에이.
어이, 저기 안 죽어!
에이.
어디?
아니?
아, 드론 맛있다.
으아, 저기 안 죽냐?
야, 체
컷. 나이스.
은지?
무기?
오씨.
어, 씨발, 저기 안 죽어?
아!
그렇지.
하기. 나 신발이 없어.
오씨.
와, 이거 왜 이래.
오니?
판정 봐라.
어? 야, 저...
어, 어, 어. 예? 오, 알려주시요, 정신.
드디어 템을 바꿀 수 있다.
고다라니, 고다라니,
깡.
이걸 아나?
여기.
이걸 와?
빡.
안녕히 계세요. 빡!
이걸 안 와? 이걸 와?
쫙!
이리 와! 이
카! 아, 이속 존나 빠르네.
응.
어디 이 자식아, 죽어.
갈갈갈.
밥.
으차. 뭐? 형?
왜 피가, 왜 휴식이 안 돼? 나 도트대 뭐 먹은 거 없는데? 음.
응.
뭐야, 야, 네 친구 버렸다며.
어, 잠깐만, 나 궁이 없었구나.
으악!
어?
짭짭. 음.
아니?
음.
나이스? 나이스.
음.
디믹스 마커스 사귄 듯?
그냥 마커스가 존나 센 듯.
마커스 사기다. 초재생 마커스 사기다.
아니, 력수야, 그걸 이기면 어떡하니?
갑니다. 미친.